성경암송의 성경적 의미. 세상에서 가장 먼 길은 머리에서 마음까지의 길이다. 불과 30cm 밖에 되지 않는 거리지만 30년이 걸릴 수도 있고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도 있다. 아니, 평생에 걸쳐서도 도달하지 못하는 길이기도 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이었다. 나라 없이 2000년 이상을 헤맬 것을 아신 하나님은 가장 안전한 곳인 마음에 새기기를 원하셨던 것이다. 그래야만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고 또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의 테필린 교육이다. 테필린이란 가로 세로 5cm 정도의 크기로 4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 4개의 방 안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여 말씀하신 성경 말씀을 서기관들이 손수 적어 넣어주었다. 유대인들이 나라 없이 2500년을 다른 나라에서 서러움과 박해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그들의 고유한 문화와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비밀은 바로 테필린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역사 속에서 생존할 수 있었던 비밀이다. 우리는 36년 동안 일제의 식민지 생활을 했다. 36년이라 다행이지 만약 100년 정도의 식민지 생활이 이어졌다면 분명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문화, 언어, 역사는 모두 사라졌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나라 없이 2500년을 넘게 방황했음에도 그들의 고유한 문화와 신앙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테필린 교육에 있었던 것이다. 나는 구약의 테필린이 신약에 100% 적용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현대를 사는 우리가 테필린을 몸에 부착하고 다닐 이유는 없다. 유대인들이 구약의 말씀만을 붙들고 있다면 우리는 구약은 물론 신약의 약속까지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우리는 테필린을 테필린 복음으로 적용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정하신 교육의 영적 의미를 배격할 수 없기 때문이다. 테필린을 머리와 손에 착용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더불어 말씀과 함께 산다는 영적 의미를 담고 있다. 테필린을 머리에 착용하는 것의 의미는 모든 생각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이다. 또 테필린을 팔에 착용한다는 것은 모든 행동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테필린의 4개의 말씀의 주제인 구원, 헌신, 신앙계승, 축복은 신약에서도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말씀들이기 때문이다.
나는 유대인 전문가가 아니다. 그러나 성경 암송 사역을 하면서 유대인을 공부하지 않을 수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마음을 유대인들을 통해 배울 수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유대인들에게 분명히 배워야 할 것이 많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며 성경을 암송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을 몸소 배워야 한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몸에 지님으로 자신의 모든 마음과 행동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자 하는 헌신의 표시로 테필린을 부착했다. 특히 이 시대에 있어 성경 암송의 의미는 더 필요하고 절실하다. 혼란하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하며 마귀의 궤계와 시험 앞에서 승리해야 하기 때문이다. 학생들이, 군인들이, 직장인들이, 가정주부들이 일상의 삶 속에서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한다. 항상 성경을 지참할 수 없다. 그러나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던 모세는 이 말씀, 모세가 받은 율법을 마음에 새기라고 한 것이다. 잠언 기자 역시 마음에 보존하라고 명령한다. 잠언 22장 17절부터 18절 말씀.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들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말씀이 기도로 변하다. 베트남 전쟁이 일어났을 때 미국 포로 중에 제레마이아 덴튼이라는 군인이 있었다. 그는 지독한 고문을 받으면서 무려 7년을 감옥에서 보냈다. 제레마이가 기적적으로 석방된 뒤 어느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한다. 7년이라는 긴 시간 어떻게 고통과 지루함을 견디셨습니까? 그러자 그는 7년 동안 고통과 지루함 속에서 오직 성경 암송을 통해 견디었습니다. 그런데 그 암송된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다 보니 내가 암송하던 말씀이 어느새 기도로 변해 있었습니다. 말씀이 기도로 변하는 순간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강력한 힘을 얻게 되었고 모진 고통과 지루함을 견디게 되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진 고난을 견뎌내었고 미국으로 돌아가 앨라배마 주 상원의원이 되었다. 언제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른다. 항상 성경을 지참할 상황이 되지 못할 때가 많을 것이다. 이런 상황을 대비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고 명령하고 있다. 마음에 새겨진 말씀은 언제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의 위로와 권능으로 견디고 승리하게 할 것이다.
성경암송의 4단계. 나는 유대인들의 성경암송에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성경암송에는 4단계가 있다는 사실이었다. 유대인들에게서 성경암송이란 단순한 암기를 의미하지 않았다. 유대인들은 성경암송을 4단계로 분리하여 이해하고 있었다. 나는 이후 성경암송을 4단계로 이해 및 적용했다. 그 후 나는 엄청난 성경암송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성경암송이기 때문이다. 1. 암기. 2. 암송. 3. 신비. 4. 적용 및 실천. 성경암송에서의 첫 번째는 암기의 단계로 문장을 보지 않고 외울 수 있는 상태를 말한다. 두 번째는 암송의 단계로 이미 암기한 말씀을 반복하는 상태를 말한다. 세 번째는 신비의 단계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진 상태를 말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용 및 실천의 단계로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하는 상태를 말한다. 성경 암송은 이렇게 네 단계를 거쳐야만 진정한 암송이 된다. 성경 암기는 성경 암송이 아니다. 불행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암기 상태에서 더 나아가지 않으려는 것이다. 또 암기를 암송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다. 암기하는 데 머무르지 말라. 암기는 아무런 능력이 없다. 암기는 성경 암송대회에 나가 상을 받는 것밖에는 없을지도 모른다. 사실 성경 암송대회에서 우승하는 사람이란 암송한 것이 아닌 암기를 잘한 것이다. 명칭은 성경 암송대회라고 하지만 사실은 성경 암기대회인 것이다. 성경 암송이란 암기하고 암송하고 신비에 새기고 적용 및 실천하는 것이다. 유대인의 최고 학습법인 학가다를 해야 한다. 학가다란 반복도 반복, 즉 무한반복을 의미한다. 암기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닌 암기된 말씀을 반복도 반복하는 것이다. 그렇게 반복할 때 머리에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으로 내려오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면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 이런 현상이 내부적으로 일어난 사건을 가리켜 변화라고 정의하고 외부적으로 나타난 현상을 가리켜 기적이라고 정의한다.